이글스 파크 목격담은 찰나에 그 진짜 얼마 안 되는 시간이었는데 그게 누가 찍었지? 제가 창원에서 경기장 간 거라서 쉬다가 혼자 간 건데 택시에서 내려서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프론트한테 전화했는데 그게 찍혔네요. 아니 택시 아저씨가 제 택시 타고 이글스 파크 그 대전역에서 택시 타고 아저씨한테 이글스 파크 가주세요 하니까 야구장 가달라 해야지 이글스 파크라면 모르지 막 그러시도 그러시고 그 도착해서 제가 캐리어를 트렁크에 넣었었는데 트렁크 제가 계산 딱 도착해서 계산하고 차에서 내렸는데 갑자기 그 트렁크 안 열어주고 가는 거예요, 아저씨가. 그래서 달려가서 제가 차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트렁크 탁탁탁 치니까 열어줬어요. 그러고 딱 꺼내서 뒤에 돌아봤는데 팬들이 있었어요. 아니 어쨌든 근데 저 야구, 저 진짜 야구 팬, 팬 됐습니다. 요즘 야구 그 티빙 결제 오천오백 원 결제해가지고 야구 보는 중. 저 사실 엔씨가 창원인, 창원 연고지인지도 저번 주에 알긴 했어요. 야구 또 보러 가고 싶다.